엑사이더 실내 자전거 사용법에 대해서 하나 알려드리면, 어, 여기 뭐 타서 페달 접고 하는 거 있는데 여기 모니터가 달린 게 있거든요. 요거 사용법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 원위치 계속 누르고 있으면 리셋이 되고요. 이 모드를 누르면 어, 그 여러 가지 정보를 좀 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시간 몇 분을 했나 볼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누르면 스피드, 어, 몇 킬로 per hour로 달리는지 이 화면을 통해서 볼 수 있고, 그 다음에 distance, 이번에 어느 정도 거리를 운동을 했는가 킬로로 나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어느 정도 칼로리를 소모했는가 이렇게 나오고요. 요 마지막은 여-, 여태 이 실내 자전거를 통해서 이동한 거리의 총 합산이 나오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스캔으로 뜨면 이 지금 말씀드린 시간, 속도, 거리, 칼로리, 총 거리가 십 초마다 이동해서 이제 보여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이게 목표치를 설정해서 할 수도 있거든요. 이 모드를 눌러서 예를 들어서 distance, 거리를 이 설정을 누르면 예를 들어서 오 킬로미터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 요거에 대한 그 목표치를 수행을 할 수도 있고요. 또 모드를 얘들을 바꿔서 칼로리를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이십 칼로리를 하고 이거를 목표를 세우고 하겠다. 그럼 이렇게 설정해 놓고 운동을 하실 수도 있고, 하나 더 있는데, 어, 시간, 시간으로 설정하실 수도 있어요. 아, 지금 스캔 모드인데 스피드, distance, 자, 음? 시간도 운동을 몇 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시작할 수 있고요. 자, 이 상태로 그 하나를 볼 수도 있지만 이제 스캔에다 가져다 놓으면은, 아까 스캔 있었죠. 요 스캔에다 가져다 놓으면 이제 자기가 그 시간마다 변경하면서 정보를 보여줍니다. 한번 해볼게요. 쭉, 쭉. 이렇게 되면 distance는 예를 들어서 아까 오 킬로미터 해놨잖아요. 움직이면 떨어지고, 칼로리도 아까 이십 칼로리 해놨는데 그 운동을 하면서 지금 이 목표치가 가까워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거는 총 이동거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시간 나오죠. 시간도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여-, 설정을 안 한 것 같은데 설정을 했으면 그거만큼 이제 줄어들고, 이거 속, 속도는 이제 목표치가 없습니다. 이 거리수도 목표치가 있고요. 아까 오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해놔서 이제 줄어드는 거 보실 수 있고, 칼로리도 목표치에서 이제 줄어드는 거 보실 수 있, 있습니다. 사용법은 간단합니다. 자, 여기까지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.